경매와 강제경매 요 내용을 구분하는 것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의경매가 뭐고 강제경매가 어떤 건지, 이 두 가지 내용을 오늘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차용증 어떻게 써야지 좋은지, 차용증 작성 요령, 이 내용을 세 가지 내용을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임의경매를 설명을 드리는데, 은행에 우리가 대출을 받았어요. 예를 들어서 1억을 대출을 받았다고 해볼게요. 1억을 대출을 받았어요. 그러면 1억에 대한 이자가 연 3%. 그럼 1년에 3%라는 얘기예요. 그럼 얼마가 될까요? 300만 원. 1년에 300만 원 이자를 내는 거예요. 그러면 한 달에는 어떻게 될까요? 12로 나누면 25만 원 이자를 낸다. 25만 원. 그런데 한 달에 이자가 25만 원인데 오늘 지금 이자를 내야 되는데 3월 4일 날 오늘 돈을 지금 못 내는 거예요. 통장에 잔고가 하나도 없어서 지금 이자를 못 내요. 자, 이자를 못 내면 이제 연체 이자를 물어야 된다. 연체 이자는 어떻게 무느냐? 연체 이자는 부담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제 이 이자에 대해서 연체 이자를 부담을 하는 거예요. 이자에 대해서. 그럼 이자에 대해서 25만 원에 대한 이자에 대해서 연체 이자를 내기 때문에 이건 얼마 안 돼요. 자, 3월 4일 날 오늘 지금 돈 못 냈고 4월 4일 날 가가지고도 또 지금 이자를 납부를 못 하는 거예요. 그럼 이자를 납부를 못 하면 여기도 똑같이 연체 이자를 물어야 돼요. 이때부터는 원금에 대한 연체 이자를 물기 시작을 한다. 자, 오늘 이자를 못 내면 며칠 후에 이제 독촉을 해요. 그리고 4월 4일 날은 두 번째 이자를 못 내면 이제 최고장을 꺼내요. 최고장.
자, 최고장 내용에 무슨 내용이 적혀 있냐면 기한의 이익이 상실된다라는 이런 내용이 적혀 있어요. 기한의 이익이 상실된다. 자, 대출을 1억을 대출을 받으면서 1년 거치 20년 상환. 자, 20년 동안 조금씩 조금씩 원금을 갚아나간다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20년 동안 20년이라는 기간을 정해놓으면, 그래서 그 기한을 정해놓으면 누가 이득이 될까? 채무자와 채권자가 있는데, 채무자는 돈을 빌려서 갚을 의무, 돈을 갚을 의무, 누구한테? 돈을 빌려준 사람한테 돈을 갚을 의무가 있는 사람, 이 의무가 있는 사람, 이게 바로 채무자. 그럼 누가 될까요? 이건 우리가 되는 거예요. 우리. 돈을 돌려받을 권리가 있는 사람이다. 누구죠? 그러면 돈을 돌려받을 권리는 누가 있어요? 돈을 돌려받을 권리는 은행, 돈을 빌려준 사람이 돈을 돌려받을 권리가 있어요. 이게 바로 은행이다. 그럼 이렇게 20년 상환 기한을 정해놓으면 그 이익이 채무자한테 이익이 생길까요? 채권자한테 이익이 생길까요? 좀 애매하죠? 자, 이제 다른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지금 홈쇼핑에서 물건을 사요. 그런데 원금 70만원짜리를 사는데 일시불로 주는 거 있고, 그리고 10개월 무이자 할부가 있어요. 그럼 일시불 70만원 주고 사는 게 좋아요? 아니면 10개월 할부로 사는 게 좋아요? 우리 사는 사람 쪽에서는 10개월 할부가 훨씬 더 싸게 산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매달 7만원씩 밖에 안 나가기 때문에 70만원 한꺼번에 주는 것보다 7만원씩 나가는 게 훨씬 더 우리는 유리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기간을 길게 정해놓고 조금씩 갚으니까 이게 더 유리하다고 생각을 해요.
자, 이제 또 하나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들이 친구한테 돈 1000만 원을 지금 돈을 빌려줬어요. 돈 1000만 원 빌려줬더니 돈을 찔떡찔떡 갚는 거예요. 어떻게 갚냐면 만날 때마다 10,000원도 주고 10만 원도 주고 20만 원도 주고 잘 적어놔 잘 적어놔 하면서 약 올리면서 돈을 줘요. 찔떡찔떡. 자, 돈을 찔끔찔끔 이렇게 주면 여러분들이 유리해요? 친구가 더 유리해요? 이익이 되는 게? 친구가 훨씬 더 유리해요. 왜? 돈 1000만 원 목돈 갖고 와서 조금씩 조금씩 찔떡찔떡 주니까. 나가는 돈은 나중에 결국은 1000만 원 똑같아요. 자, 1000만 원을 주고 조금씩 조금씩 받아도 나중에 다 모아놓으면 1000만 원, 1000만 원 맞아요. 똑같아요. 그런데 푼돈 주고, 목돈 주고 푼돈 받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기한을 정해놓으면 누가 이익이 생기는 거예요? 바로 우리가 이익이 생기는 거다. 그 이익이 상실된다, 없어진다. 그 이익이 상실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그 이익이 상실되면 어떻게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일시 한꺼번에 상환을 해라. 돈 한꺼번에 갚으라는 얘기예요. 아니 지금 이자 25만 원도 지금 못 내는 판에 무슨 1억을 지금 어떻게 갚아요? 그러니까 은행은 무슨 얘기를 하냐면 이제 그래, 돈 빌려간 채무자님 돈을 못 갚죠? 알았습니다. 내가 알아서 받아갈게요. 어떻게 해야지 알아서 받아가요? 그걸 팔아야 되는 거예요. 파는 것을 부동산에다가 내놓고 파는 게 아니라 이걸 경매로 집어넣는 거예요. 이게 바로 임의경매라고 이야기를 한다. 임의경매. 1페이지에 임의경매를 한번 읽어볼게요. 채권자가 채권 담보를 위하여 채무자나 제3자 물상보증인 소유 부동산의 담보 설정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담보권, 저당, 근저당, 유치권, 전세권, 담보가 등기. 지금 여기 근저당 나오고 전세권 나오죠. 자, 이렇게 이 5가지로 경매 신청을 하는 것들은 임의 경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저당이 경매 신청하는 것은 우리가 자, 은행에서 근저당을 설정해 놓고 경매 신청하는 것들을 임의 경매라고 이야기를 한다. 설정한 경우는 그 담보권을 설정한 부동산에 대하여 바로 물권적 합의가 있는 담보권 실행을 위한 경매 신청을 임의경매라고 한다.
자, 여기서 물권적 합의가 있는 담보권 실행, 여기다가 줄을 쳐놓으세요. 자, 은행에 가면 서류를 이만큼 줘요. 이만큼 서류 어떤 걸 주는 거예요? 읽어보라고? 공부하라고? 아니요. 거기다가 이름 쓰고 도장 찍으라고. 이름 쓰고 도장 찍고, 이름 쓰고 도장 찍고, 이름 다 써요. 이름 쓰고 나중에 도장은 자기네들이 팍팍팍팍 찍어요. 도장 살라 해가지고. 그럼 거기에 무슨 내용이 들어가 있느냐? 이자를 안 내면, 몇 달치를 안 내면 경매 들어가겠습니다. 경매에 들어가서 담보권 실행을 해서 우리가 돈을 받아가겠습니다. 라고 거기에다가 다 우리가 지금 사인해놨어요. 그래서 물권적 합의를 해놨단 말이에요. 합의가 있는 담보권 실행이다. 이걸 우리는 임의경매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임의경매는 등기부에 근저당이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이걸 어떻게든지 나 싫다 하면 경매 안 들어가는 게 아니고, 은행은 처음에 독촉을 하고 그리고 최고장 보내고 보통 3개월에서 5개월 요 사이가 정도가 되면 경매가 들어간다. 바로 들어가지는 않아요. 3개월에서 5개월 정도 요 사이 정도가 되면은 경매가 들어가요. 이제 경매를 집어넣는 거예요. 이게 바로 물권적 합의가 있는 담보권 실행이다. 자, 실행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실행. 실행하는 걸 우리는 경매 신청했다라고 이야기한다고 해요. 실행. 실행이라는 말을 사용을 해요. 담보권 실행이다. 자, 이렇게 지금 이자 안 내는 이런 근저당권, 이 채권을 뭐라고 하냐면 부실 채권이라는 말을 사용을 해요. 부실 채권. 영어로 이야기하면 NPL. NPL 물권, NPL 물권, 부실 채권. 옛날에 교대나 강남역에서 부실채권 강의하던 사람들 엄청나게 많았어요. 그런데 지금 다 사라졌다. 없어요. 자, 왜냐면 은행에서 경매 신청을 하면 이 은행의 근저당권을 다른 사람한테 팔 수 있어요. 이 다른 사람이 누구냐? 자산관리회사.
자산관리회사가 우리 경매 물건을 많이 보면 유동화 전문 유한회사, 유동화 회사가 있어요. 그리고 새마을금고, 대부업체, 그리고 캐피탈, 이런 데들이 바로 자산관리회사예요. 그럼 여기서 은행에서 이걸 사가지고 와요. 아니, 경매 신청해서 그대로 끝까지 그냥 경매 다 낙찰될 때까지 가면 되지 왜 파나? 왜 파냐면 은행은 이 부실채권을 팔아야 은행의 부실 자산, 자기 자본이 잠식되는 걸 막을 수가 있어요. 부실채권이 있으면 자기 자본이 잠식이 돼서 은행의 신용도가 문제가 생겨서 이걸 팔았어요. 그러면 요즘처럼 경매 물건이 많이 안 나올 때는 부실채권이 그만큼 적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은행이 굳이 이걸 싸게 팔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그런데 부실채권이 너무 많은 거예요. 경기가 안 좋아서 2013년, 2014년도에 2012년, 13, 14년도에 경기가 푹 주저앉았을 때 부실채권이 막 무진장 많았어요. 그러면 그 은행들이 자기 자본 비율이 잠식이 되니까 이걸 유동화회사에다가 팔았단 말이에요. 자산관리회사, 유동화회사가 지금 그 경매 물건에 보면 채권자의 제 몇 차 무슨 유동화 전문 유한회사 이런 말들이 지금 많은 채권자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걸 다 팔았어요. 많이 판 거예요. 그럴 때는 부실채권이 많으니까 어쩔 수 없이 이것을 좀 싸게 팔았단 말이에요. 여기다가 싸게 팔아서 이 사람들은 싸게 사갖고 와가지고 그만큼 이득을 다 남기고 이익을 남기고 경매가 끝까지 다 진행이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옛날에 지금 이 부실채권으로 싸게 파는 것들은 거의 없다. 왜? 은행에서 빨리 정리해야 될 것들이 그만큼 적다는 얘기예요. 이게 바로 담보권 실행, 물권적 합의가 있는 담보권 실행, 이게 바로 임의경매다.